그리고 카페 가면 콜라나 주스 마시지 말고 커피 드세요. 그리고 가끔 때리면 안 아파도 아픈 척하거나 아파도 안 아픈 척하는 걸 좋아해요. 만난 지 100일 되면 강의실 찾아가서 장미꽃 한 송이 내밀어 보세요. 되게 좋아할 거예요. 그리고 검도하고 스쿼시는 꼭 배우세요. 그리고 가끔 유치장 가는 것도 감수할 수 있어야 되고요. 가끔 죽인다고 협박하면 진짜 죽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세요. 그래야 편해요.
이 장면은 견우가 전지현의 새 남자친구에게 전지현에 대해 자신이 아는 내용을 설명하는 장면입니다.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 견우가 전지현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게 됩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 얼마만큼 알고 있나요? 누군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고 묻는다면 견우가 전지현에 대해 이야기하듯 이야기할 수 있나요? 사실 우리는 우리가 연애를 하거나 누군가를 좋아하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, 무엇을 좋아하는지 잘 알아요. 여러분은 예수님에 대해 얼마만큼 알고 있나요? 한번 30초 동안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이야기해 볼까요? 자, 시작! 네, 이제 30초가 되었습니다. 자, 벌써 끝난 건 아니죠. 자신있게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지 못했다면 다음 주부터 이어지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잘 듣고 설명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한 주간도 여러분 잘 지내고 코로나 조심해요.